쭉 좀 더, 좀 더 많이, 많은 bending, 더, 더. 그냥 힘으로 당기려고 한단 말이야. 부드럽게. 더, 더, 더. 좀 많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느낌처럼. 이 정도 bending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빠르게 찾아줘야 돼. 지금도 더라고 하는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건 계속 더, 더, 더 일부러 더 크게 내리잖아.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하고 더라고 생각하는 거야, 회원님은. 네, 그렇죠. 힘 빼요. 네, good. 다리 슬쩍슬쩍 밀어내. 차려고 하지 말고 밀어내는 느낌이어야 돼. 차면 빨라지는 거지. 그거는 앞으로 빨라지라는 뜻이지. 차는 거는 밀어내는 느낌이지. Good. 아, 훨씬 좋아요. 지금 움직임이 훨씬 좋잖아, 말이. 부드러워지잖아, 움직임이. Good. 좋아요. 안쪽 다리 밀어내요. 둘, 둘. 앉을 때마다 조금 더 꾹, 꾹 옆으로 밀어내는 거야. 꾹, 꾹. 꽝꽝 차가지고 앞으로 빨라지면 오해하면 안 돼요, 말이. 회원님 다리에 이게 앞으로 빨라지라는 건지 옆으로 가라는 건지 오해하지 않게. Good. 원운동 한번. 아, 훨씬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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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다리 밀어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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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렇지, good. 그렇지. 그러면 팔꿈치 뒤로. 주먹 만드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좀 뒤로 당기면서 주먹을 들어줘. 팔꿈치를 더 뒤로 당겨도 돼. 그러면서 주먹은 들어야 돼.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자, 평보. 지금 회원님이 팔꿈치, 그러니까 이 봐봐요. 제가 원하는 건 주먹이 들어지면서 동시에 당겨줘야 되는데, 지금 회원님은 팔꿈치 따로 주먹 따로, 팔꿈치 따로 주먹 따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기고 들고 당기고 들고 이게 아니고 쑥. 근데 회원님 이 주먹을 들 때 회원님 체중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왼쪽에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위로 들려고 하다 보니까 팔꿈치, 어깨, 주먹을 그냥 같이 들어버리거든. 제가 원하는 건 여기서 주먹만 드는 거야, 주먹만. 내 몸은 그대로. 그리고 여기서 주먹 당기면서 팔꿈치가 쓱 뒤로 당겨지는 거야. 내 몸은 가만히. 여기서 이렇게 되지 않게. 크게 한번 해봐요. 네, 맞아. 과하게 해봐요. 그렇죠. 지금 굉장히 과한 거거든요. 이게 원래는 잘못된 자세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이게 문제인 거야. 다리를 안 쓰고 자꾸 몸을 흔들어서 보내려고 한단 말이야. 체중을 크게 흔든다고 크게 가지는 게 아니야. 다리를 써야 돼. 다리가 바빠야 돼, 항상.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딛는 무게가 계속 같은 무게가 느껴지게 한 발 한 발. 들쑥날쑥하지 않고 지금 느려졌죠? 그렇죠. 말이 딛는. 더 탄탄해야 돼. 더 탄탄해야 돼. 그 상태에서 안쪽 다리가 밀어내야 돼. 안쪽 다리 밀어낼 때 상체 팔꿈치 집중. Good. Good. 밀어내는 거 멈추고 다시 똑바로. 일정한 에너지, 일정한 밸런스, 일정한 보폭을 더 중요시 생각해야 돼. 과목 운동이 중요하지 않아. 절대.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한 발, 한 발, 한 발. 같은 텐션에서 타고 있어요. 헐렁해지면 안 돼. 같은 텐션. 더 세지는 것도 아니야. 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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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Good, 훨씬 나아. 지금처럼 회원님이 내가 지금 한 발, 한 발, 한 발 이 리듬을 회원님이 세야 돼, 사실. 내가 세면서 할 게 아니고 내 리듬에 맞출 게 아니고 회원님이 세면서 해야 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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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훨씬 나은데 지금 조금 더 왼쪽 bending이 살짝만 더 만들어지게. 네. 왼쪽 bending 살짝만 더 잡아주고 양쪽 팔꿈치 근데 느껴야 돼. 왼손만 잡지 말고. Good. 근데 왼쪽 bending 조금 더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밸런스가 훨씬 좋아. 그거 칭찬. 말이 조금 더 지금처럼 똑바로 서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자, 정지. 자, 이렇게 생각해봐요. 앞에는 밸런스, 내가 양손으로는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고, 말의 어깨를 밸런스를 잡아내는 거고, 안쪽 다리는 엉덩이만, 뒷다리만 한 번씩 보낸다고. 이 내 안쪽 다리가 몸 전체를 밀어낸다고 생각하지 마요. 거기서 톡 건드렸을 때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에 좀 더 집중해서 내가 다리를 쓰려고. 너무 어깨에 집중해서 쓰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대고 있어, 막차 끝에. 오른쪽 bending 조금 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다시 한 번. 안쪽 다리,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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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너무 들쑥날쑥해서 가면 나쁘진 않은데 밸런스가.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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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오케이, 통으로. 붕 떠있으면 안 돼, 내 다리가. 앞으로 더 열어. 오른쪽 bending 조금 더. 다리에만 너무 집중하지 말고. 그렇지. 앞에 밸런스에 집중하면서. Good. Good. 훨씬 나아요. 다시 한 번 더. 다리 톡톡. 지금은 톡톡 차서. 그렇지. 너무 눕지 마. 밸런스 잡아. 오른손 살짝 더 잡아주고 안쪽 다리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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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지금처럼 엉덩이가 쓱 밖으로 도망가는 느낌 들어야 돼. 내 다리를 썼을 때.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엉덩이, 발 엉덩이, 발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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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그렇지. 발 엉덩이, 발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후반에 먼저 많이 가려고 하지.
그렇지. 지금 근데 shoulder in이 되진 않아. 그렇지. 안쪽 다리 꾹꾹, 안쪽 다리 꾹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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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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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더 신나. Good, 오케이, 통보. 칭찬 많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leg held가 중요한 게 아니야. 밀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항상 일정한 보폭, 일정한 에너지, 일정한 리듬.